앞쪽에 보시면은 세척용하고 배수용이라고 있을 겁니다. 그 세척용 쪽에 요거를 가볍게 눌러서 체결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잠가 주시고 여기를 열어주시고, 도어를 열고 이렇게 물을 트시면은 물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이쪽에 가벼운 중성세제나 가벼운 세제 같은 거로 안에를 물을 뿌려서 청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를 잠그시고, 그 다음에 빼는 방법은 가볍게 누르고 이렇게 빼시면 빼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배수용이라는 거는 장시간 6개월 이상 제빙기를 안 쓰실 때 이 안에 배관에 있는 물을 다 빼실 때 똑같이 이쪽에다가 꽂아주시고, 그 다음에 틀어서 빼시면은 이 안에 있는 물이 자동적으로 다 배수가 돼서 깨끗한 상태로 오랫동안 보관하셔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저수조 청소하는 영상입니다. 청소용 호스를 연결하는 거는 똑같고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앞에 커튼을 양쪽을 잡고 한쪽씩 약간씩 들어 올리시면 그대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먼저 빼시고, 그 다음에는 슬라이드를 이렇게 가볍게 들어서 빼주시고, 여기 보시면은 노즐이 있는데 한쪽씩 가볍게 들어서 앞으로 빼주시고, 수위 조절봉이 있습니다. 이거를 위로 당겨 주시면은 이 안에 있는 물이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물이 빠진 다음에 호스를 가지고 안에를 세제를 묻혀서 깨끗이 닦으시고, 그 다음에 물을 뿌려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있는 여과망 같은 경우도 흐르는 물에다 깨끗이 씻어서 다시 한번 껴주시고, 먼저 수위 조절봉을 이 바킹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꽂아주시고 끝까지 밀어주시고, 노즐도 양쪽에 그대로 잘 막아주신 다음에 넣어서 한쪽씩 넣어주시고 반대쪽도 그대로 넣어주시고, 힘든 게 요거를 연결하시는 건데 가볍게 옆으로 밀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위에서 찍으셔서 잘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이 앞쪽에서 보이시면은 손의 감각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잘 펴져 있어야 됩니다. 껴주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 슬라이드도 이 양쪽 끝에 있는 중간에는 손가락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양쪽에를 잡으시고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앉혀주시고, 마지막 커튼도 끝에를 잡으시고 한쪽씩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